그런데 우리는 아주 거짓말을 너무, 그리고 법원의 이제 재판도 말하자면 사실을 제대로 규명을 안 하고 재판을, 이번에 부정선거 그 대법원 재판도 보면 이거는 이제 말이 안 돼요.
네. 그렇죠. 예, 예.
이게 이걸 가지고 봐주면 그럼 무슨 범죄도 다 봐줄 거거든요. 그 자리에서 투표지 그거 바꿔치기 된 거거든요.
그렇죠.
이게 투표지 아니에요.
네.
그거는 내가 볼 때는 그냥 100% 다 박스채로 다 새로 만들어 가지고, 예, 새로 만들어 가지고 그게 6월 28일이거든요.
네. 재검표 때, 네.
며칠 안 남았어요. <laughs> 6월 28일 날 저는 이제 24시간 동안 그 법원에서 계속, 저도 처음에는 안 믿겼어요.
아.
왜냐면 국가기관이 하는 일이 뭐 그걸 뭐 투표지를 바꿔치기 한다고 누가 상상을 했나요?
네.
그래서 너무 이상해요. 이상한데 나중에 보니까 투표지를, 그거는 이제 확실하게 나중에 확인을 했으니까 실제 투표지 영상을 다 보고 다 비교하고 그 후에 이제 다른 여러 곳에 봤는데 이게 다 100% 다 바꿔치기 해가지고, 근데 대법관들이 그거 모를 리가 없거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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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건 상식이잖아요.
네.
근데 그걸 놓고 그냥 뭐 이렇게 저렇게 막 궤변같이 막 판결문을 써가지고 했는데 이거는 굉장히 타락한 수준. 물론 그분들도 나도 염려가 되죠.
그렇죠.
이게 만일 선거가 무효가 돼가지고 그럼 국회를 다시 선거를 하고 또 그동안 입법한 것들 다 무효로 돌려야 되고 뭐 굉장히 어렵고, 또 국회의원들 월급 가져간 것도 사실은 좀 안 되잖아요.
복잡해지죠. 예. 다, 네, 예.
그 엉터리 짓을 한 거니까 뭐 그런 거 저런 거 얼마나 처리할 일이 많아요.
네, 네. 아, 네, 네.
많아도 그래도 그거는 당연히 그렇게 해야죠. 그거 말이 안 되죠.
네.
우리가 아는데, 알고 증거가 다 나왔는데 그걸 그대로 가가지고 다 덮어줄 일이 아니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늦을수록 더 피해가 큰 거예요. 그리고 월급 다 내놔야죠. 국회, 엉터리 국회의원들.
우리 그 저기 고속도로 거기 이렇게 그 요금을 내야 되잖아요. 톨게이트에서. 근데 잘못 그 현금 코너 있고 또 옆에 뭐죠? 그 하이패스. 그 잘못 들어가게 되면 그냥 지나갈 수밖에 없잖아요. 그러면은 아, 기가 막히게 알고 집으로 청구서 날아와요. 네, 할 수 있어요.
네.
100원, 100원, 200원도 다 받아내는데, 그거 다 찾아내서 다 받아내는데, 이제 국회의원들 지금까지 월급 준 거 그거 환수 못 하겠어요? 예, 할 수 있어요. 네. <laughs> 부정선거 밝혀서, 예, 다 환수하고 다 제자리로 돌려놔야지.
예.
아, 이대로 가는 거는, 예, 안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나라가 망하기 직전이라서. <laughs> 네.
아니 진짜 나라가 이 망하는 게 그 로마도 보면 굉장히 강대할 때 망했거든요.
네. 네.
그게 결국은
타락해서 그렇죠. 예.
타락이에요. 지도층이 타락하고 국민들을 속이고, 그러니까 서민들은 그냥 따르잖아요.
네.
따르는데, 그러니까 자기네들 거짓말 속이기 위해서 나중에 이제 독재를 하는 거예요.
네, 그렇죠.
독재를 하면 말 못하게 하고 법을 뭐 이상한 법을, 예, 예,
네. 지금이 그 순간인 것 같아요. 지금이. 네.
저거 조작당해 이재명 그 패거리들이 그러잖아.
네.
네.
아, 나는 오늘 그러니까 어제 어떤 그 녹음을 들려주는데 <laughs> 예?
네. 네, 녹음을요?
아니요, 거짓말을 시키는데
아, <laughs> 그 이재명의 그 녹음이요?
하여튼 나 그거 보니까 아유 그 어떻게
아, 하여튼 왜 말을 못해? 왜?
아 그거 예, 그거는 진짜 완전 거짓말 시키는 거거든요.
<laughs> 아, 네. 정말 <laughs> 예, 기가 막히더라고요. 네.
그죠. <laughs>
<laughs> 거짓말을 뭐라 그래요?
예.
그거를 이렇게 막 돌려서 막 <laughs> 그냥 생각 나는 대로 뭐라 그랬죠? <laughs> 기억해서.
어, 예.
<laughs>
아, 이게 사실은 이 거짓말 하다가 이제 들키면 창피하잖아, 그죠?
네. 예. 아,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
창피하고, 예, 그거는 이제 잘못했다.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, 대놓고 거짓말을 가지고 또 이렇게 말을 나는, 어, 예.
네. 아, 그러니까 이 지도층에서 그렇게 거짓말하고 뻔뻔스러우니까요.
어,
물론 이제 서민층은 아직도 양심이 있어서 그래도 없이 살아도 나는 그래도 정직하게 살겠다 이런 마음이 서민층에는 아직도 그래도 존재하는 것 같지만 이상하게 좀 살만하다는 사람들이 이 정치인들을, 이 지도층들을 닮아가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우리가 지난주 토크에도 말했지만 아니 그 누구예요? 요번 가수 그 음주 사건 그것도 그렇게 감추려고 하고 내가 뭐 잘못했냐? 이재명이 뭐 이런 사람도 뭐 구속도 안 하고 아직도 안 잡아가면서 왜 나한테만 그래? 막 이런 태도로 나오더라고요. 그게 점점 그 국민들의 그 의식 수준이 이 지도층 닮아가서 이제 점점 낮아지는 것 같아요. 네.
네, 하여튼 지도자들은 거짓말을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안 되고.
네.